시청자분들은 산불 비상근무 남자 공무원만 차출된 사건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짧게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국가재난급의 산불이 발생하였고 산불을 진압하기 위해 비상근무를 발령했는데 칠 급 이하의 여성 공무원은 제외이고 남자 공무원만 차출을 시켜서 논란이 된 사건입니다. 아, 효림님 짧게 끝내시라고요. 네, 해당 논란에 대한 페미쿵쾅 돼지쿵쾅 개쌍년들의 반응 한번 봐보시죠. 아, 남자들 존나 찌질하다. 이럴 때만 남녀평등 외치네. 크크. 국노새들은 우크라이나의 고기방패로 꺼지라니까. 이번 남들은 꼭 이런 거 가지고 논란 만들더라. 존나 찌질해. 또 이번이 입원했네. 아니, 힘줘서 여자로 태어나든가. 크크. 진짜 찌질하다. 크크. 쿵쾅쿵쾅쿵쾅 간식 준비 쿵쾅 꿀꿀꿀꿀. 진짜 개찌질해. 효율적으로 하는 거지 뭔. 페미돼지 쿵쾅돼지들이 찌질하다고 하는 이유가 뭔 줄 아시나요? 논리적으로 도저히 반박할 수는 없지만 불쾌하니까 꼴 받으라고 찌질하다라고 적는 건데 이렇게 말할수록 지들이 졌다는 건 절대 모르죠. 크크. 게다가 동일노동과 동일임금을 외치며 양성평등을 원하는 개쌍년들의 댓글 잘 보셨나요? 남자처럼 일하기는 싫고 남자보단 당연히 일을 더 안 하면서 같은 임금을 받아야 한다는 게 페미 개쌍년들의 주장입니다. 그러는 지들은 위험하지 않고 고수입 직장에서만 남녀 평등을 외치는 거야말로 찌질한 게 아닐까요? 찌질이건 짜글이건 지들도 반박할 게 없다는 겁니다. 이럴 때만 남녀 평등이 아니고 그저 한없이 여리고 약한 약자이기만 하고 싶은 이기적인 개쌍년들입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그래 남자가 할 일이지 정도로 생각했던 것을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라면 이제 왜 여자는 안 해요? 동일 임금인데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게 만든 게 누구죠? 바로 페미쿵쾅 돼지쿵쾅 쿵쿵쿵쿵 개쌍년들입니다. 지들이 먼저 선빵치고 남자들 혐오하고 말도 안 되는 거 억지로 떼법 써서 이 지경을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모른 척한다. 그리고 여직원들이 설거지하고 커피 타고 간식 준비한다는 돼지 컹컹이가 있는데 뭔 이십 년 전에나 나올 법한 미숙임을 얘기하네요. 크크. 쟤는 회사 안 다녀 봤을 거라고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요새 웬만한 회사 분위기가 차 심부름 시킬 때도 굳이 여직원 안 시키는 분위기이고 실제로 진짜 커피 타고 설거지 하라고 하면 제일 먼저 발광해대는 게 메갈돼지들인데 뭔 망상을 저렇게 해대는 건지 크크. 그리고 지들도 알고 있습니다. 효율적으로 하는 거지. 페미돼지 쿵쾅돼지는 사회에서 비효율적이라는 것을 말이죠. 떼써서 공무원 자리 가봤자 효율이 없는 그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게 돼지 족발들이란 걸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진짜 성평등을 원하면 이건 성차별입니다. 여자도 할 수 있습니다. 일하게 해주십시오. 가 나와야 당연한 반응이 아닐까요? 어디 뷔페 마냥 지들 먹고 싶은 분야만 찍어서 그것만 해달라. 평등을 외치며 여성 우월주의 사상을 뿜어내는 페미메갈 콩캉돼지들이죠.
그저 지랄났다 개쌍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